안녕하세요. 카카카 전 실장.
최 실장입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둘이서 이렇게 영상 찍는 거 또 되게 오랜만이에요. 최 실장이 너무 바쁘셔가지고.
안 바빠요?
네, 저랑 <laughs> 자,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수입차 입문용으로 저희가 생각할 때는 최고 좋은 폭스바겐 골프 차량입니다. 이 골프 차량은 지금 뭐 저희 수입차 딜러들 그리고 일반 뭐 중고차 딜러들 다 포함해가지고 현재까지도 영업용으로도 많이들 타시고, 예, 아무래도 이제 연비 때문에 많이들 선호를 하시죠.
아, 그렇죠. 네.
그리고 하차감까지는 없지만 그래도 수입차라는 그런 명목하에 많이들 아직도 타고 계세요.
네.
또 이 골프 차종이 엄청 인기가 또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연비도 있지만 또 다이나믹한, 예, 그런 또 주행 질감, 예, 그런 것들이 또 있기 때문에 많이들 선호하시고 정말 타시는 것 같아요.
네. 차가 좀 작고 기동성이 좋죠. 그러니까 뭐 골목도 잘 다닐 수 있고 주차도 편안하고 출발할 때 치고 나가주는 그 느낌을 고스란히 갖고 있으니까.
기동성 좋습니다. 맞습니다. 네. 가속이.
네.
네네.
아무래도 젊은 남성들이 엄청 좋아하고, 그리고 운전에 부담이 없으니까 여성분들도 많이 타시고.
맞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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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골프 차종 하면은 역시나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색상은 뭐다?
흰색.
흰색입니다. 흰색입니다. 이 흰색 차량은 매입을 할 때 견적가 자체가 굉장히 높아요. 그래서 딜러들끼리도 엄청 치열하게 인기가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아주 박 터집니다.
수가 없어요?
맞아요, 맞아요. 진짜 가격이 너무 아직도 고가 형성이 돼 있고, 예, 그렇게 정말 마진 없이 좋은 차량을 고르기가 쉽지 않은데, 이 차량은 제가 매입을 하러 갔을 때 91년생인가 2년생이셨어요.
네.
차주분께서 19년도에 구매하셔가지고 이 차 타시다가 소모품 관리부터 해가지고 관리를 엄청 잘하셨어요.
어, 네.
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차는 정말 제 지인한테도 좀 어떻게 소개시켜서 넘겨보고 싶은 그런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. 예, 정말 관리 잘 돼 있고 인천에서 수원까지 운행해서 오면서 차 진짜 잘 나가요.
음, 네.
역시나 연비 또한 아주 훌륭했고 핸들링, 뭐 코너링, 예, 뭐 거의 정말 좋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차는 골프 7세대 2.0 TDI 프리미엄 차량입니다. 프리미엄 차량이고 2014년식인데 15년형 차량이에요.
네.
예, 그리고 주행은 정확히 딱 10만 킬로. 지금 성능상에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예, 이렇게 골프 차량은 아무래도 젊은 분들이 많이 타시니까 사고도 좀 있고, 예, 그리고 이제 못해도 단순 교환은 좀 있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완전 무사고 차량은 만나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
네, 사고가 꽤 있어요. 네. 없죠. 진짜 힘들죠.
역시나 인기가 많은 브라운 시트입니다.
브라운 시트.
예, 브라운 시트예요. 이게 14년식 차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디자인이 뭐 구형 같다라는 느낌은, 예, 그렇게 뭐 느껴지진 않아요.
디자인 잘 안 빠져요.
사실 이 폭스바겐 차량이 최근에 나온 차량들도 인테리어가 많이 바뀌진 않았어요.
네. 네, 많이 바뀌었어요.
아테온, 파사트 같은 경우랑 별로 큰 차이가 없습니다. 뒷좌석은 역시나 넓진 않지만 우리나라 딱 i30 정도의 사이즈 아닐까, 일단 그렇게 생각이 돼요. 뭐 뒷자리 역시나 많이 사람을 태운 흔적이 없어서 그런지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. 트렁크 공간 한번 열어볼게요.
아, 이것도 자동이 아닌 게 좀 아쉬워. 보면은 뭐 특별히 눈에 띄는 뭐 기스라든가 그런 거 안 보이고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안쪽에 보면은 스페어 타이어 지금 깨끗하게 존재하고요. 깨끗은 한데 넓지가 않아 확실히.
예.
아, 그리고 많이들 모르시는 게 있는데 이 트렁크를 열 때 아까 최 실장이 보여줬지만은 버튼이 있는 게 아니고 요걸 요렇게 폭스바겐 마크를 제껴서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. 네, 휠기스가 4짝 다 있었어요. 휠 한번 보여주시죠.
아, 잡아줬구나.
4짝 다 완벽하게 복원을 했습니다.
어, 어쩐지 깔끔하더라.
나름 신차 느낌을 좀 받으시라고. 아, 그렇습니다.
네.
옵션이 일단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, 보시면은 블랙박스 고객님께서 따로 제거를 안 하시고 그냥 그대로 두셨습니다.
네.
얘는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편리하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아, 이게 또 젊은 분들에게는 필수 옵션인 상징적인 파노라마 선루프, 예, 뭐 이제 루프 스킨 같이 이제 쫙 검은색으로 지금 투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
네. <laughs> 약간 그 돈이 부족해갖고 반만 루프 스킨 한 느낌. <laughs>
<laughs> 이게 제가 연비 측정을 해보니까는 제가 시내 주행 고속주행 반반 했는데 18km 나오더라고요. 가득 주유하면은 한 8에서 9만원 정도 들어간대요. 거의 한 1000km 정도 타신다라고 예, 고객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
음.
휠이 이 이름이 또 싱가포르 휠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 휠 이름이.
어.
타이어 tread는 한 50에서 한 60 정도는 충분히 남아있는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구매하시고 주행이 많지 않으신 분이라면은 한 1년 정도는 충분히 타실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.
네.
그리고 타이어도 일반 국산 타이어가 아니고 브리지스톤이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름 차를 애지중지 하시면서 타셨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차량은 소유주가 딱 두 번 바뀌셨어요. 두 분 다 장점 중에 하나는 비흡연자. 첫 번째는 여성 오너가 운행을 하시다가 한 5년 정도 타셨던 것 같아요. 19년도에 판매를 하시고 그분이 19년도에 구매하셔서 3년 타셨죠. 소유주 변경이 두 번 있었습니다. 어떤 차들은 6, 7년밖에 안 됐는데 주인이 막 8번, 7번 바뀐 차 막 그런 차들도 많아요.
네, 많아요.
그래서 주인이 두 번밖에 바뀌지 않았다는 점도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
맞아요.
근데 저는 이렇게 연식이 좀 있는 차들은 제일 중요한 게 전 차주가 어떻게 관리를 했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
네.
이 차는 얼마 전에 엔진오일을 교환을 했고요. 그러니까 소모품 쪽에서는 돈이 들어갈 게 일절 없습니다. 누유도 <laughs> 없습니다. 이게 좀 폭스바겐 안 타보신 분들은 좀 궁금해하실 부분일 것 같긴 한데 좀 고장면이나 그 부품가 뭐 이런 것들은 좀 어때요?
네. 생각보다 이제 정비 장인?
네.
이런 부분들이 구마다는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생각보다 수리하는 거는 힘들지 않으실 거고, 고장은 사실 복불복인 것 같긴 해요. 어떤 차들은 뭐 되게 고장이 많이 난다고 하는데 어떤 분들은 15만, 20만 타는 동안도 고장이 안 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
뽑기운. 네네네. 하지만 이 차는 장고장 없이 지금까지 잘 운행하셨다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뽑기가 잘 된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
그럼 잘 된 차량이라고, 예, 봐야죠.
이 차는 제가 아마도 지금 이제 뭐 예를 들면 엔카라든가 그런 광고를 찍어서 이제 올릴 예정인데 아마 올리면 또 금방 판매가 될 거예요.
예,
이렇게 좀 깨끗하고 사고 없고 브라운 시트인 차량은 실제로 이제 보기가 좀 저희들도 어렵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이제 정말 모르는 그런 분들보다 저희 구독자분들, 저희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한테 꼭 판매를 하는 게 제 욕심인가요?
그쵸. 네.
<laughs>
얼마나 많다고. <laughs> 네.
자, 그래서 이 차량의 가격은 1,550만 원입니다. 1,550만 원.
아, 괜찮다.
네, 1,550만 원에 아반떼 요새 뭐 거의 가격이라고 봐도 돼요.
아반떼 AD.
예, 풀옵은 아니고 요새 아반떼 AD 옵션 별로 안 들어간 것도 1,300? 1,400 정도 하더라고. 키로수 좋은 애들은. 어떻게 보면 수입차 입문하시고 가볍게 혼자서 뭐 운행도 좀 즐기면서 연비도 좋고 이런 차량 한번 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최적의 차량입니다. 고민 마시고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.
1588 이거 외워야 될 것 같은데?
<laughs> 감사합니다. 카카 전 실장.
최시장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